아이고, 어머니 추우세요. <laughs> 응? 와, 여기 지금 속리산 가을 풍류축제가 있어서 주차 간신히 했어요. 음.
나한테 왜 그래?
응. 엄마 또 어디 가는 거야?
원에서 그렇게 인물이 없어. 옥천 놈들만 찍어주고.
나도 여기다 빨간색으로 좀 잡아. 저기 있다가. 야, 받을 안 묶게 해야 돼. 장갑을 다른 걸로 해야지.
대자재 천왕사는 속리산 마루에 있고 그 신이 매년 시월 이일에 하여 제사를 지내는데 신은 사십오 일간 머물다 돌아가는 걸 올리겠습니다.
구하는 일 모두 버리지 않으시고 대한민국 충청북도 보은군 신봉경 호토성무학 재건 직전에와 팔대산왕금기요.
희망불랑무희방도 남무희망성무량위정자재광명승묘려변식진아라말바란다라말제와 한벌은 나살바란다나말제와 한벌은 한바라 험나마살바란다나 험선벌은 선벌아 홈시감노수진한다우로바무나 사그라
햇빛이
사회 비발선왕도신명산 도산 개술의 무상중국일상마반야바람에
아, 이런 때 찍어야 돼.
마하반야바라밀라 신경관자재보살행신반야바라밀 도견원 개공도 일체거의 서리자생불이 공공불이 세색주시공공유 도서행시용무여시 서리자시제보공상불생불멸불금 고중불금시고공중무세무소다행시무안의비설신의무세성장 무왕계내지무의신계무무명명무명진내지문호사영문 무고진멸로 무지영무도임무소등거머리살라의 반야바라밀라고 신무가의 무가 의요공고원리전도몽상구경열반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라고도 안영나라잡냐 부지반야바라밀라 시대인주시대명주시무상주시무 등제일세고진실불하고 설반야바라밀라조적설주하라 제아제바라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비빔밥, 우리 나만의 산채 비빔밥 만들기 퍼포먼스와 체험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 다양한 시간, 재밌는 시간 우리 메인 무대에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님 젊으시네.
자, 유서 깊은 보은향교에서 유교.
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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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하고 테이프. 수현아, 수현.
어, 어, 알았어, 오빠.
저기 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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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줘봐요.
어, 알겠습니다.
가봐 이거. 가이, 가이. 아니, 너 이거를 틀어야지. 속리산 산채 비빔밥.
자, 지금은 속리산 산신제 보은향교 직전으로 유교식 속리산 산신제를 봉행 중에 있습니다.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백인분, 백인분, 잠깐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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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재배하시고 국궁 에, 에, 음, 에, 음, 경신. 단세위로 나아가 손을 씻고 각자 정해진 자리로 가시오. 정해진 위치로 가시오.
알자는 조언관의 좌측에서 산신제 행사를 청하시오. 헌관이야 모든 참례자는 재배하시오. 북구 배, 배, 그, 배, 그, 정신 피우시오. 공양 공로 좌우집사는 강턱에 놓고 물러서시오. 조헌관은 부복하고 일어서시오. 조헌관은 신위전에 무릎 꿇고 앉으시오. 전작은 헌관의 왼쪽에 꿇어앉아 술잔을 받들어 헌관에게 주시고, 동작은 헌관 오른쪽에 꿇어앉아 술을 따르시오. 헌관은 술잔을 받아 술을 허대 공으로 세 번 걸쳐 모두 비우시오. 동작과 전작은 물러서시오. 조헌관은 부복하고 일어서시오. 알자는 조헌관 신위전에 무릎 꿇고 앉으시오. 꿇어 앉으시오.
축문을 읽겠으니 헌관이야 모두 무릎 꿇고 앉으시오.
년 세차 을사 십일월 일일에 보은군수 최재형은 속리산 기슭 잔디공원에서 주 산신님께 삼가 고하나이다. 전지전능하신 산신님께서는 천하 만물의 길흉화복과 삶에 지쳐 힘들고 괴롭고 외로운 민초들이 희망을 가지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귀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순풍조하여 오곡백과가 대풍을 이루고 각종 재난으로부터 군민의 생명
일어서 부복하고 일어서시오. 제자리로 가시오.
아니 이거 처음 봤네. 육이오 씨가 지내는 건 처음 봤네.
그, 에, 그, 평신, 행, 망류오래 죽을 사르는 예를 행하겠습니다. 알자는 초헌관을 인도하여 망녀위로 나아가 북향하여 서시오. 이쪽, 이쪽.
나는 뭐 아니야, 어차피 소주로 조금씩 올리니까 나는 괜찮아요. 어, 덥다. 아, 불태워요? 충분. 제사하고 똑같은 애니까
대축은 바구니에 축문을 담아 서쪽
제사요.
제사네, 산신제니까.
계단으로 내려가시오.
예, 산신제는.
근데 저 충분 태우려면 위험하다.
그치, 이런 건 보기가 드물. 음.
보기가 드물지.
알자는 제자리로 돌아오시오.
우리 한번 둘이 가을에 문장대 갔다 천왕봉 타다가
모든 집례자는 촛불을 끄고
해가 다 져가 어두워가 내려오는데 주차장에 오야 아홉 시.
신위전에 재배하시오.
아니, 등산을 하셨어요?
응, 우리 아저씨 둘이 <laughs> 그래갖고
어머님이? 대단하시네. 아니, 문장대까지 가셨어요?
아니, 지금 말고 예전에 그겠지.
예전에
아, 예전 나는 지금 요새 갔다 온 줄
어.
문장,
아니,
깜짝 놀랐.
문장, 문장대 두 번 갔는데
지금은, 아니.
두 번.
또 세 번을 가야 된다는데.
그래야지 저기 안 돼요?
응, 응.
거기 온대.
극락 간대요.
어, 그렇구나. 그러면 저는 한 번 간 것 같은데 옛날 이십 대 때.
우리는 두 번 가고 남군자산 가갖고 다리가 풀어가 못 갔어.
음, 아이고, 아이고.
<laughs>
지금이야 이게 시설이 좋아서 올라가기 좋은데 옛날에는 더 안 좋았잖아요.
해야 돼. 거기 힘들어.
찍어. 끝났어? 또 인상 인사인데?
아홉 시에 내려오니까 차는 우리 차밖에 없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속리산 산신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천 원의 할인 쿠폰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셔서 비빔밥도 마음대로 쿠폰을 지급해 드리고요.
받아.
그리고 거기에 산채, 비빔밥 담고 싶은 거 여러분들 원하시는 만큼 먹고 싶은 거 먹고 싶은 만큼 네, 담아서 드시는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 우리 속리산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들도 네, 가시는 길 잠깐 멈추시고 네, 많은 참여
아니, 그냥 저기로 가. 앞으로 계속 가. 네, 감, 고생하셨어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엄마, 이것도 넣어줘. 오, 감사합니다. 오, 약간. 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제 한, 아니, 하나. 오, 하나. 야, 너는 뭐하러 와, 장난 아니게 받았어요. 와우. 와, 우리 엄마. 어. 음.
많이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어, 곶감 너무 맛있다. 음, 음.
자, 오늘 앞에 보이는 대형 그릇에 준비된 백 인분의 비빔밥은 우리 축제의 상징적 퍼포먼스로 완성된 음식을 속리산 산의 경로당 네 곳에 기부되어 따뜻한 나눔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자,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 해 주실 내빈분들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내빈분들 나올 때 여러분들 박수 함성으로 좀 맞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최재형 보은 군수님 자리에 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보은군 의회 윤대성 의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법주사 주지 정덕스님 자리 참여해 주셨습니다. 이봉노 보은, 보은군 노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속리산 축제 추진위원회 이대겸 위원장님도 함께하셨습니다.
보은군 의회 김응철 부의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속리산 관광협의회 조두영 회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속리산 면이장협의회 나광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보은군 풍물연합회장 송연형 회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보은군 자원봉사센터장 김순자 센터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백 인분의 비빔밥을 맛있게 비벼주실 텐데요. 자, 우리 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는 총 세 번 외칠 건데 여러분들 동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속리산 하면 여러분들이 비빔밥이라고 외쳐주시면 되는데요. 총 세 번을 할 겁니다. 속리산 비빔밥, 속리산 비빔밥, 속리산 비빔밥 하면 우리 여기 내민 우리 참석해주신 분이 신나게 맛있게 비빔밥을 네, 섞어주는, 비벼주는 퍼포먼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연습 같은 거 한번 해볼까요? 연습? 연습 안 해도 되겠어요? 우리 한 번 해. 아, 연습 한 번? 아, 잠시만요. 네, 기념 촬영하고 바로 연습 없이 구호로 우리 비빔밥 퍼포먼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커요. 엄청 커서 이 안에 다채로운 네, 비빔밥 재료들도 들어있고요. 밥도 엄청나게 백 인분 정도 네, 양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퍼포먼스 여러분들 제가 속리산 하면 비빔밥 세 번 외쳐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가보겠습니다. 속리산!
비빔밥!
속리산!
비빔밥!
속리산! 자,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 정성스럽게 산채 비빔밥을 만들고 계십니다. 우리 속리산의 맑은 기운을 머금은 우리 나, 산나물과 그리고 갓 지은 고슬고슬한 쌀밥 하나로 어우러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솥안에는 표고버섯, 고사리, 뽕잎, 무생채, 도라지, 참나물, 묵나물, 싸리버섯 등 건강한 산채들이 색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총 백 인분의 비빔밥을 만들고 있고요. 자, 이 비빔밥은 인근 네, 경로당 네 곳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어, 네, 그늘막 아래쪽에 보시면 비빔밥, 네, 비빔밥, 산채 비빔밥 만들기 저기서 이제, 네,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점심.